안녕하십니까, 곰부장입니다. 오늘은 NT900 XOM 모델이고요. 소비자가 액정을 분해해서 도광판이 손상이 심해서 상판을 통째로 교체해야 되는 경우입니다. 네요. 이렇게 상판을 연결하시고요. 스피커 원위치 힌지를 내려주고 꼭 분리하시는 게 좋아요. 꼭 분리하는 게 좋다고 하는 거는 필수라는 거예요. 필수. 왜냐면 내가 작업을 하다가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스티커를 많이 하면 상판은 교체를 완료하였고요. 전원을 한번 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SAMSUNG 화면이 뜬 상태고요. 교체가 완료되었습니다. 이렇게 깨끗한 상판으로 교체를 하였습니다. 이상입니다.